스튜디오가 아니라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목이 길어서 슬픈 기린입니다.
아유, 제가 생각하던 기린 이미지랑 너무 똑같이 불편하진 않으세요? 그대로 힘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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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고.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스튜디오가 아니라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목과 어깨가 너무 아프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한번 찾아와 보라고 해서 어떤 선생님께 갈까 하다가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뵌 선생님이 있죠. 변주환 선생님의 병원에 찾아왔습니다. 지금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치료가 아프지 않기를 바라면서 선생님을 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근두근 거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십시오.
네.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양 바른성모 정형외과 원장 변주환입니다. 탑 정형외과 네트워크에 가장 마지막으로 합류를 해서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아하는 동물 있으신가요?
저요?
네.
좋아하는 동물은 기린?
제가 목이 길어서 슬픈 기린입니다.
아유. <laughs>
<laughs> 좀 심해요. 목이 많이 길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건 괜찮은데요. 이렇게 올리면 너무 아파요.
어디가? 여기가요?
뒤에가 막, 네, 당겨요.
뒷목이? 어깨 이렇게 잘 돌아가시면서, 예, 여기가 아프면 거의 99% 원인은 목에서 내려오는 거죠.
맞아요. 어깨는 잘 돌아가요. 네.
그래서 일단 엑스레이를 찍어 볼 거고, 엑스레이 결과에 맞춰서 치료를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두근두근하네요. 그나저나 여러분, 저 좀 예쁘지 않나요? 아니, 보통 이렇게 유니폼이 예쁜가? 여기 유니폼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 취저입니다. 어머, 완전 목이 일자인데요?
기린이라고 하셨을 때 약간 농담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생각하던 기린 이미지랑 너무 똑같이 <laughs> 기르셔서
네. 그래도 기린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기린 좋아합니다.
네, 네. 평소에 제가 이제 방송 촬영이나 이런 걸 많이 하면 항상 이렇게 올곧게 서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것도 하나의 원인인가요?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이 되실 수도 있죠. 한 가지. 평소에 자세 유지를 위해서 쓰는 근육들이 너무 과도하게 쓰면 좀 금방 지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평소에 이제 운동과 이제 스트레칭을 통해 가지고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는 게 필요한데 그런 게 좀 부족한 것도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힘을 딱 주고 있어야 정상적인 자세를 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이제 좋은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훈련을 꾸준하게 해야죠.
네.
크게 아프진 않지만 알게 모르게 좀 불편한 감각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분들이라면 운동치료가 적합한 치료이기 때문에 아나운서님께는 일단 운동치료를 처방드리고 운동을 조금 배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 울퉁불퉁한 거 느껴지시죠?
아, 네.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다시 힘 빼고. 이게 지금 긴장돼 있는 근육들이에요.
오, 네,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지금 이 근육들이 하는 일들은 뭐냐면 이 어깨들이 지금 어깨가 지금 좀 말리셨어요.
네, 네.
앞으로 가지 말라고 잡고 있는 거예요.
아,
그 앞쪽 애들은 빨리 오라고 짧아지고 있고 둘이 지금 계속 줄다리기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아, 네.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힘 빼고
어쨌든 뒤에 애들을 예뻐해줘야겠네요.
많이 풀어줘. 그쵸, 네. 쭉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음,
조금 이따 앞쪽 근육도 볼 건데 그래도 지금 뒤쪽이 긴장이 좀 많이 돼 있으셔서 빼고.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참으셨어요? 혹시 두통 좀 많이 있으셨나요?
네.
지금 아, 그래요?
맨날 약 먹어요. 네.
지금 이렇게 잠깐 압박 조금만 해도 긴장이 많이 풀리셨거든요.
네. 어, 네.
여기서 어깨로 제 손 한번 쭉 찍어볼까요, 한번? 그렇죠. 쭉, 쭉, 쭉 빼고 힘 빼고.
아,
얘랑 얘는 고정하고 얘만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아, 네.
한번 힘 쭉, 쭉, 쭉 빼고 다시 한번 이번에 손목 힘 다 빼고 팔 힘으로만 한 번 더 힘.
네.
그렇죠. 쭉 좋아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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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고. 이 근육이 어떤 근육이냐면 round shoulder 들어보셨죠?
네. 아, 네.
Round shoulder가 이제 어깨 말린 걸 뜻하는데 이제 이 근육이 round shoulder의 두 번째로 강력한 근육이에요.
음, 네. 어,
힘 빼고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네.
후. 이렇게 짧아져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빼고 제가 오늘 스트레칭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계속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빼고 다시 한번 턱 당기고 빼고.
네.
그렇죠. 빼고.
선생님, 근데 이게 도수 치료예요?
네. 네.
아, 저는 예전에 도수 치료 받았었는데, 그때 무슨 기계에 제가 올라가가지고, 탕, 탕, 탕.
네. 네. 아, 그거 하셨구나. 네.
네, 네. 그게 뭐예요?
빼고 이제 그것도 다른 기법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이제 그 테이블이 따로 있어가지고 빼고 빼고 조금만 더 잡을게요.
아, 어, 네.
불편하진 않으세요?
아파요.
힘 빼고 힘 빼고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오, 네,
이번에 여기서 다시 한번 팔꿈치 고정하고 주먹 쥐고 뒤로 한번 힘줄 거예요.
네, 네,
한번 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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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고 힘 빼고 이제 관절 고정 고정 시켜놓고 근육으로 펌핑 시키면서 근육 관절 조금 더 내려가게 만드는 치료라서.
네. 어, 네. 그러면은 어깨가 넓어지지 않나요?
아니요, 이제 완전 어깨가 넓어지는 거는 이제 등 쪽이 다 근육으로 올리는 거고, 네, 이제 어깨가 펴진다고 해서 절대로 어깨가 넓어지진 않아요.
네. 아, 네,
어깨 커질까봐 오히려 검지축으로.
네.
네, 이제 그러면 더 심해지는 거죠.
저 그래요. 네.
네, 이제 앞쪽 근육들이 짧아지는 게 더 심해지실 거예요.
아, 아,
빼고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만 더 뒤로 힘 쭉, 쭉, 쭉 빼고.
네.
전보다 조금 더 어깨 펴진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거든요.
음.
힘 빼고, 힘 빼고, 여기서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빼고. 하루에 노래 한 곡.
네. 랄랄랄라.
네, 노래 한 곡.
네.
오늘 집에 가셔서 따뜻하게 찜질 좀 하시고, 아시겠죠?
네.
따뜻한 물로 한 1, 2분 정도만 오늘 자극받은 근육들 해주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네, 지금 도수 치료를 받고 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 확실히 목과 어깨가 훨씬 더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왜 엄마 손은 약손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진짜 선생님 손은 약손인 것 같아요. 뚝뚝 조금만 움직여서 이렇게 막 만져주셨는데도 훨씬 좀 시원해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 저처럼 좀 목과 어깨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도수 치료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소에 가끔씩 좀 불편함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운동 치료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탑포유와 함께 더더욱 건강해지시길 바라면서 그러려면 계속 구독해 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해요.